안녕하십니까. 내포 제2부동산입니다. 예산 삽교읍 송산에 있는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이 진입로 부분도 전부 이 집 토지에 포함됩니다. 왼쪽으로 비닐하우스와 텃밭 공간이 있고 오른쪽으로 경사진 정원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4필지 합이 400평입니다. 토지의 용도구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1998년에 사용 승인되었으므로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이고 판넬 지붕입니다. 주택의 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송산리는 삽교와 덕산의 경계 지점에 있고 덕산이 더 가깝습니다. 30번 고속도로 고덕IC까지 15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내포 신도시도 멀지 않고 10분이면 신설 전철역까지 갈 수 있습니다. 가까이에 용봉산, 수암산, 가야산이 있습니다. 언덕진 곳이라서 전망 좋고 답답하지 않습니다. 집안에 큰 소나무가 있고 앞쪽에 정원으로 꾸밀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관리가 안 되고 있긴 하지만 여러 종류의 나무와 바위가 있습니다.
텃밭에 작은 비닐하우스가 있고 매실나무가 있습니다. 매실이 굉장히 많이 열렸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일자형의 넓고 긴 거실의 끝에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방 2개, 화장실 2개, 외부 창고 등의 구조입니다. 예산 삽교읍 송산에 있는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토지면적 1323제곱미터, 주택면적 88제곱미터, 매매가는 2억 3천입니다.